여기 깜장바지 아가씨가 양옆에 있는 남자들을 다 데리고 온 건 아니지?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아, 저기까지? 아니, 그럼 좀 남자 여자 좀 섞어서 할지 좀. 아, 나 진짜. 거기 줄무늬 티 총각 몇 살이에요? 28? 야, 진짜 형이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옷을 우리 아버지보다 더 못 입어. 야, 누가 줄무늬에 체크 봐봐. 이 누가 봐도 저 아버지 빤스인데 저거.
자, 눈치
여자친구 있어요? 당연히 없지. 옷을 그렇게 그지같이 입고 다니는데.
자, 중간에 물거리 보는 거 다 끝까지 하셔야 돼요.
그 옆에 차라리 저 그 파란색이 깜장바지 차라리 그 저렇게 입고 다녀.
집에는 못 가야 돼요.
딱 젊음의 상징이잖아. 혹시 어디 교회에서 왔어요?
아니요.
그지? <laughs> 딱 봐도 옷 입은 게 누가 봐도 이 형제 자매님들이야.
아니, 애들을 누르고 있었는데 얼마나 편했어.
지금 2019년도인데 저 아직도 노스페이스 입는 총각이 있질 않아.
아니, 빤스를 입는
아니 그 노스페이스 윗둘이 좀 내려요. 상표가 너무 올라갔어 지금. 상표가 지금 어깨 밑에 있어. <laughs> 아, 교회 분들이에요? 어디서 왔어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어? 어디? 아니 그냥 지역만 얘기해요. 교회를 홍보하라는 게 아니라 지역을 얘기하라고요. 동인천? 아, 동인천. 동인천에 교회가 많나? 아니 그 요즘에 워낙 교회들이 많은, 그 교회도 되게 또 파가 많잖아요, 그죠? 뭐 기독교회 있고 감리회 있고 뭐 감리교회요? 엄청 많잖아요.
자, 똑바로 앉으세요.
아, 진짜 의상 쩐다 진짜. 깜장머리에 깜장 눈썹에 깜장 귀걸이에 깜장 넥타이에 깜장 가방에 깜장 벨트에 깜장 멜빵에 깜장 시계에 깜장 바지에 깜장 워커에 진짜.
우리 멘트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아까 다 내리실 거예요.
우와, 진짜 뭔진 몰라도 진심으로 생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진짜. 야, 진짜 옷 입은 거 보니까 진짜 밤에 돌아다니다 차에 치여 딱 죽기 좋네 그냥. 또 밤에 봐봐요 저기 사람의 그림자지 저게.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 출발 출발. 너 진짜 사막이 그러고 있다 한 번 그 출문에 날아가서 죽는다 진짜.
왜
그렇게 탈 거면 타지 마 이제 내 타임에. 야, 초딩도 그렇게 신경 쓰이게 안 해 사막아. 팀장님 오늘 까칠해. 눈에 띄지 마, 알았지?
더 올라가야 되는데?
눈에 띄지 말라고. 출발. 맛배기 없어요. 왜냐고요? 어른들밖에 없으니까 처음부터 열라 세게. 열라 세게. 야, 원래 이렇게 튀겨야 되는데 아까 초딩들밖에 없어서 이렇게 못 튀겼다고 내가.
어디 봅시다. 처음 시작은 우리 자매님들. 교회 아가씨들이 다 착하게 생겼네. <laughs> 거기 우리 저 무슨 색이라 그래야 돼? 우리 스카프에 살구색 꽃무늬라 그래야 되나? 그 머리 따신 분 몇 살이에요? 22살? 완전 귀여워요. <laughs> 아, 머리 완전 귀엽네. 넘어가서 우리 노란 티. 눈 떠. 왜 이렇게 눈을 감어 노란색. 눈 감으면 더 무섭지. 거기 몇 살이에요? 20살? 22? 야, 아까 그 17살보다 훨씬 더 어려 보이는데. <laughs> 넘어가서 이 정도까지가 그냥 맛배기인 걸로 하지 뭐. 군인이에요? 충성. 맞지? <laughs> 어떻게 알았게?
자, 반대쪽입니다.
군인에게 3대 경고가 있어.
반대쪽으로 내려오세요.
짧은 머리, 구릿빛 피부, 그지 같은 옷차림.
반대쪽으로.
어제 거기에 가장 강력한 증거는 뭔지 알아요? 왼손 들어봐요. 전자시계. <laughs> 아, 좀 휴가 나오면 메탈시계 차. 그러니까 군인인 거 뽀록하지. 계급이 어떻게 돼요? 일병? 짝대기 2개? 야, 그게 계급이야. 쓰레기 집이야. <laughs> 야, 군인은 상병부터. 우리 일병 여자친구 있습니까? 없습니까? 야, 근데 형이 최근에 봤던 군인 중에 제일 잘생겼어. 진짜로. 여자친구 없습니까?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우리 일병. 너에게 여친을 소개시켜주겠습니다. 형이 잘 아는 동인천 자매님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일 먼저 떨어지는 아가씨는 우리 일병과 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우세요.
자기는 대한민국 멋진 육군 일병 총각과 데이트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용히 바닥으로 떨어지시면 데이트 가능하겠습니다. 뿅, 뿅.
네, 제가.
나온다. 우리 귀여운 꼬문이, 꼬문이, 꼬문이. 아유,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이 교회 아가씨들 그냥. 어우, 더럽게 힘 좋네, 진짜. <laughs> 아니 떨어져도 안 죽어요. 야, 떨어지면 저렇게 잘생긴 일병 남자친구가 생기는데. 거기 노란티 아가씨 혼자 탄 거예요? 월미도 누구랑 왔어? 친구랑? 남자 여자? 여자 둘이? 둘이? 잘 됐네. 우리 일병도 둘이야. 아니 이게 뭘 아니야. 내가 아니야. 일로 와. 협상합시다. 걸어갈래요? 굴러갈래요? 안 가? 난 갈 때까지 드릴 건데 시간을 딱 3초만 주지. 하나. 아, 일병 보고 오래. 야, 일병 일로 와. 오래잖아. 빨리 와. 빨리 와. 일병 시간 없어. 그렇지? 안녕하세요. 짝대기 두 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군바리 댄스입니다. 뭔가 그지 같지만 멋있죠? 야, 일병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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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인사해. 그래. 우리 일병은 몇 살이에요? 21. 괜찮아. 한 살 차이야. 누나야. 원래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게 누나야. 우리 일병은 형이 진짜 분명히 얘기하는데 만약에 그 누나 떨어뜨리면 진짜 사람도 아니야. 알았지? 어? 목숨 걸고 잡아줘야 돼. 야, 군인의 의무가 뭐야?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게 군인 아니야, 그지? 지금부터 나라가 아닌 저 누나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야, 누나 섹시해 보이려고 지금 머리까지 풀렀어. 노래는 옛날 노래지. 뭐야, 저쪽에 커플이 있었네. 커플이죠? 남매라고요? 아니, 장난하지 말고. 친남매라고요? 에? 뻥치지 마요. 하나도 안 닮았는데. 그럴 수도 있지 뭐. 한 분은 엄마 닮고 한 분은 아빠 닮은 건가? 남동생이에요? 아, 그러네. 다시 또 옆모습 보니까 닮았네. 아, 커플이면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깝다. 자, 빠르게 두 반만 더 갑니다. 남은 바퀴. 아, 나, 저, 아버지 체크 빤스 괜찮니? <laughs> 눈 좀 떠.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어?
우리 체크 반바지 총각 괜찮아요? 눈을 못 떠 지금. 괜찮아? 네? 괜찮아요? 알았어. 야, 이 맨 끝에 이 총각 지금 뭐 하는 사람이 되게 궁금하네. 진짜 깜짝머리에 깜짝 눈썹에 깜짝귀걸이에 깜짝 넥타이에 깜짝 멜빵에 깜짝 남방에 깜짝시계에 깜짝바지에 깜짝 부츠. 야, 이 정도 의상이면 마술사 아니면 아이돌인데. 자, 지금서부터 엄청난 마술. 자, 넥타이 끝으로 주인님 제일 중요한 데를 격파하는 마술을 <laughs> 보여주겠습니다. 직업 좀 여쭤봐도 돼요? 뭐예요? CEO? 사장이라고요? 뭔 사장이요? 에? 쇼핑몰. 아, 막 배송했는데 갑자기 없어지고 막 그런다는 그 회사요? 넘어가서. 아, 나 왜 자꾸 이 노스페이스 총각이 마음에 들지? <laughs> 우리 총각은 몇 살이에요? 22살? 아, 귀여워. <laughs> 진짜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남자 중에 제일 글래머. 야, 일병 누나 힘들어하잖아.
자, 여자들은
일병. 자, 잡아줍니다. 일병. 누나 떨어집니다. 일병. 일병 빨리 오른손을 놓습니다. 일병. 일병. 일병 빨리. 야, 너 만약에 진짜 누나 떨어지면 진짜 전쟁이야 진짜. 누나 힘들어하잖아. 빨리 잡아줘. 아, 안 잡아줘도 된대? <laughs> 너 또 왜 거기서 혼자 말뚝박기 하고 있냐, 여학생. 어? 말 좀 태워줘? 그러고 있어. 아이, 그러고 있으라고. 움직이지 마. 그러고 있어. 딘딘딘딘딘딘딘 딘딘딘딘딘딘딘. 아이고, 여기 우리 깜짝피 아들 아파? 아니, 그 옆에 동생 아파? 많이 아팠어? 미안해. 그 옆에 있는 누나가 말뚝박기 해서 그래. 둘이 형제야? 둘 다 잘생겼네. 형아도 잘생기고. 동생 몇 살이야? 13살? 6학년이면 다 커. 잠깐만, 거기 엄마예요? 아니죠? 누구야? 어? 친구 엄마? 친구 엄마랑 왜 너랑 탔어? 친구는 저기 있고? 그럼 니네 엄마야 이제. <laughs>
아, 진짜 시끄럽게 아.
아, 친구 엄마야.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유, 요즘에 어떻게 아줌마들이 더 이뻐요, 그냥.
그래 못하고 못하고
그래, 엄마 아닐 줄 알았어. 엄마가 되게 미인이신데 하나도 안 닮았어.
아, 870km 어디 갔어요?
<laughs> 너 되게 귀엽게 생겼어. 몇 학년이야? 아, 11살?
뭐 친구 엄마랬어.
4학년이야?
뭐 하자고?
남자친구 있어?
서로
없어? 아저씨가 여기 6학년 오빠 소개시켜줄까?
저 친구 안 하고 있어요.
아, 싫어. 야, 서로 싫대. <laughs>
아니에요? 싸가지
자, 고생들 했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싸가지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 마지막은 우리 남매 갑니다. <laughs> 아, 남매인데 너무 연인같이 보기 좋아. 이거 짜증나. 남매인데 뭘 더운데 그렇게 붙어 앉아 있어요.
에이, 또 시작해.
아직 누나 시집 안 갔죠?
아까보다 더 올려줄게요.
몇 살이에요, 누나가? 23살이라고? 아, 장난하지 마. 32살 아니야? 아, 23살이야. 동생은? 동생이 20살이야. 야, 이 집안이. <laughs> 아니, 얼굴 누나도 이쁘고 동생도 잘생겼는데 얼굴에 노화가 좀 빨리 오는 집안이구나.
자, 이제 올라가요.
<laughs> 누나 잡아줘 빨리 동생.
한번 시작해서 끝까지 가야죠.
아, 거기는 친남매잖아. 빨리 잡아줘 누나. 힘들어하잖아. 안 잡아줄 거야? 그렇지, 이게 현실 남매지. 마지막은 우리 친구 엄마, 우리 친구 어머니. 야, 그렇다고 지금 아직 날씨가 자켓까지 입을 날씨는 아닌데.
자, 잘 올라가요.
아우, 제 겨드랑이 무지하게 습하겠는데 지금.
자, 마지막에 딱 세 번만 더.
마지막 어디 갔지 우리 체크 반바지? <laughs> 형이 좋아하는 우리 체크 반바지.
네, 어디 갔지?
아무리 봐도 아버지 빤스 같은 우리 체크 반바지. 자, 더운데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 내리실 때 우리 남매가 앉아있는 여자, 여자, 여자. 자, 고생하셨어요. 내리실 때 문 열리면 반대쪽이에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팔 치우세요. 거기 만지지 말라고 형광색 뒤로 나오라고 그래. 이거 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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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 잘린다고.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자, 다시 분도 올라오세요.